자, 70번째 방서란 무엇인가? 방은 이거와 방 붙인다잖아요. 그 얘기입니다. 예, 방서.
방 붙이는.
예. 방서란 옛적의 이름은 서서라고 하였으며 궁궐의 문 위에 표제로 쓰인 큰 글씨를 말한다. 후에 아주 큰 글자를 방서 또는 벽소서라고 한다. 여러분, 제가 이번에 그 방서, 요거는 이제 벽소서라고 한다잖아요.
백소가 뭔가? 벽소서?
소. 이거 저 뭐 보금자리 소자입니다. 벽소서.
새집소.
아니, 새집소하고 틀려요. 그 똑같은 데인데 위에 요거 없으면 우리 새집소라잖아, 그죠?
예, 예.
요 보금자리 소인데 이 자가 우리 컴퓨터 치면 안 나옵니다. 컴퓨터 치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걸 아무리 제가 이거 이제 한글에 쳐도 안 나오고 윈도우 쳐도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, 여러분들 앞으로 저거 있잖아요. 그 카톡 있잖아요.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. 여러분 누가 남한테 사진을 보낼 때는 카메라를 찍지 마시고 카톡을 여세요. 카톡을 열어가지고 거기에 플러스 치면은 카메라로 할래, 갤러리를 할래 나오거든요. 그때 카메라 눌려가지고 찍어 보내면은 내 폰에 저장은 안 돼요. 예. 그러니까 내 폰에 저장한단 말은 저장 공간이 자꾸 늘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제 인터넷 뒤져가지고 요걸 뒤져가 요걸 내 카톡으로 보내요. 내 카톡으로 보내서 내 카톡에서 다시 컴퓨터나 노트북에 바로 전송하면 그거 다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하는. 어떤데 우리 한글이나 아래 한글이나 그다음에 그 뭐 윈도우에서는 이 한자 자체 거의 지원이 아주 어려운 걸 지원이 안 됩니다. 안 될 때는 인터넷이나 이제 그 뭐 자전 같은 데 뒤져가지고 컴퓨터 자전 뒤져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다운 받아가지고 그걸 카톡으로 보내가지고 카톡에서 다시 이쪽으로 한글로 입력하면 됩니다.
그런데 일반 그 컴퓨터 잘 안 해본 분들은 이거 하기가 좀 난해할 겁니다. 그런데 뭐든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카톡으로 누구한테 뭐 이렇게 보낼 때는 내가 사진 찍어서 그걸 카톡으로 보내지 말고 카톡을 열어가지고 카톡에서 카메라를 찍어서 바로 보내면은 내 폰에 저장이 안 됩니다. 자, 70번째 방서란 무엇인가 봅니다. 강유인은 광예주 쌍접에서 여러분들 이거 광예주 쌍접 좀 꼭 읽어보세요. 이거 꼭 읽어봐야 됩니다. 광예주 쌍접은. 광예주 쌍접에서 방서에 대하여 말하길 옛날에는 이것을 서서라고도 하였으며 소하는 창용, 백호라는 이름으로 두 개의 궁궐을 지었다. 소하라는 사람이 창용이란 백호라는 이름으로 두 개의 궁궐을 지었습니다. 또 벽소서라고 하는 큰 글자를 쓸 때는 작은 글자와 다르게 많은 어려움이 따른다. 자, 그 많은 어려움이 따르는데 그 어려움 따른 것이 다섯 가지 있다 했습니다. 다섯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첫째는 붓을 잡기가 어렵고, 왜냐하면 아주 큰 글씨 써야 되니까 붓 이만 대필 있잖아요. 아주 큰 걸 잡기가 어렵다 이 말이에요. 둘째, 필관을 움직이기 어렵고, 어렵죠. 필관 움직이기 큰 걸 잡기 어렵죠. 그 다음 셋째, 몸을 세워 중심을 유지하기 어렵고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그 우리 이제 하선제 뭐 이런 거 많이 벌려 옛날에는 바로 그 이제 현판사는 그게 많이 썼습니다. 현판을 그 큰 덱을 위에 걸어놓고 요 글 쓰라 이런 게 많다 이 말이죠. 이 얘기입니다. 이게 이제 방서 얘기해서. 그래서 셋째, 몸을 세워 중심 잡기 어렵고, 넷째, 굵은 획에 임하여 주위를 돌아볼, 즉 말해서 이 굵은 이 획 쓰면서 이쪽 획, 이쪽 획 다 보기 어렵다 그 얘기입니다. 다섯째, 붓털을 정교하게 쓰기 어렵다. 그렇잖아요. 그 뭐 정교하게 쓸 수가 없죠. 아주 대단한데. 이것은 방서가 어떤 것인가를 설명하는 동시에 일반 글자를 쓸 때와의 다른 점을 요약한 말이다. 확실히 방서를 쓸 때는 붓이 완비되어야 하고 매우 익숙한 솜씨가 뒤따라야 하는데 이것이 비교적 어렵다고 하겠다. 그러므로 옛 사람들은 방서를 쓸 때 모름지기 육조의 큰 글씨를 법으로 삼고 붓을 잡을 때는 마땅히 팔을 뻗어서 필관을 운용하면 쉽다라고 하였다. 즉 말해서 우리 지금 여러분들 전에 그랬잖아요. 전서, 예서, 해서, 행서, 초서 자꾸 자꾸 올라가야 됩니다. 붓을 잡을 때. 그러니까 촉서는 위에 올라가면은요, 행서가 위에 올라가면 이게 조금 자유로워요. 그 말해서 여기 잡으면은 글씨가 좀 딱딱해지고 위로 올라갈수록 글씨가 부드러워집니다. 그래서 행촉서는 여러분을 담할 때 위에 잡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얘기한 것도 글씨가 글씨 이만하니까 쓰기 어렵다 말이죠. 이래 이래 보기가 붓잡기가 필관 잡기도 어렵고. 그래서 이게 이제 필관을 내가 어디 잡느냐에 따라서 내가 해서, 행서, 예서 쓸 때마다 필관 잡는 게 좀 틀려야 됩니다. 물론 전예해는 같이 아마 한 공간을 잡아야 되지만 해행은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무조건. 올라 잡으면 영 글씨 틀립니다. 써보면은. 내 밑에 잡을 때 하고 위에 잡을 때 하고 써보면 글씨가 완전 그 분위기가 틀립니다. 자, 이게 이제 육조 얘기를 했잖아요. 육조 시대, 이제 우리 해서는 육조하고 당시대 이제 육조는 해서잖아요. 하는 예서, 진은 전서, 진나라 때는 전서, 진 이전에는, 그전에는 물론 이제 저것도 검문도 있죠. 진나라 때는 전서, 한나라는 예서, 육조 시대 당시대는 그 해서, 그 앞에 이제 해서 앞에는 행서가 나, 진나라. 왕이지 진나라잖아요. 그때는 행서, 행서도 초서 같이 나옵니다. 행초가. 자, 그러므로 옛 사람들은 방서를 쓸 때 모름지기 육조의 큰 글씨를 법으로 삼고 붓을 잡을 때는 마땅히 팔을 뻗어서 필관을 운용하기 쉽더라고 했다. 팔을 뻗으란 말은 뻗으란 얘기입니다. 이 뻗어 쓰잖아요. 큰 글자 방서 쓸 때는 방서를 요래 갖고 못 쓰잖아요. 그 얘기입니다. 이래 이제 이렇게 이제 팔을 뻗어서 운용하기 쉽다라고 했습니다. 다음 페이지입니다. 붓은 2촌 이상의 부드러운 털을 사용하여야 하며 하여야 뜻대로 쓸 수 있다. 만일 글자가 매우 크다면 붓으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가느다란 배로서 붓털을 대신하여 어깨와 팔꿈치를 붓대로 삼아 온몸의 힘과 기를 모으고 먹을 흠뻑 묻혀 먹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하여 써야 한다. 만약 이보다 큰 글자가 더 크면 몸과 손으로 할 수 없으므로 빗자루를 응용하여 쓸 수 있다. 운보 김기창 선생이 그 뭡니까 청소하는 뭐라지 봉걸레 갖고 그림 많이 그렸잖아요. 말년에는. 그 유명합니다. 붓 갖고 안 하고 그 청소하는 그 뭐라 그러지? 마포걸레라나? 아, 마포걸레. 마포걸레 그림 많이 그렸습니다. 근데 그걸 보고 이제 아무나 그 막 따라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당 김은호 화백 같은 분, 뭐 글씨, 그림 좋잖아요. 그분들 그 세필 묘사해 놓은 거 보면요. 운보 긴성이에요. 세필 묘사해 놓은 거 기가 막힙니다. 세필 묘사, 뭐 고양이, 뭐 새 그런 거 보면은 똑같습니다. 그만큼 정교하게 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거 해도 내 안에 내재된 것을 거기에 다 표현해 낸다 이 말이죠. 근데 그런 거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마포글로 누구도 하니까 자기 따라갖고 한다 이 말이죠. 지금 우리나라 캘리그래피 그래. 캘리그래피는 서예인데 캘리그래피 이름을 도용해갖고 그냥 막 쓰는 거. 그거는 캘리그래피라면 안 되고 지멋대로 글씨 이래야 됩니다. 지멋대로 글씨. 캘리그래피가 우리 서예를 영어로 번역하면 캘리그래피예요. 캘리그래피가 서예입니다. 서예인데 그거는 캘리그래피 해갖고 지 맘대로 막 이래. 그것도 또 급수가 있더라고. 급수 자격증도 주더라고. 참 세상 참 재밌습니다. 강유인은 또 방서에는 방필과 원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종묘와 위부인에서 각각 시작되었다. 위부인이 왕희지 스승이라잖아요. 경석국은 원필이고 백국은 방필이다라고 했다. 서예적으로 보면 방필로 쓰는 방서가 비교적 어려우니 글씨를 쓰는 사람은 북비에 능숙하여만 비로소 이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다. 제가 거기에 이제 경석국하고 백국을 넣어놨잖아요. 경석국은 제가 3번 갔습니다. 여기 보면은 그 태산 올라가는데 이제 태산 지금 케이블카 가는 쪽 아니고 원래 계단 가는 쪽이 있습니다. 계단 가는 쪽이 있는데 계단이 몇 계단이더라? 어디 내가 그 적어놨는데. 제가요, 중국 그 황제, 강희 황제가, 청나라 강희 황제가, 중국에는 황제가 이제 황제로 등극하면은 태산에 와서 제를 지내고 공자 사당에 가서 공물을 올려야 황제로 인정받는데요. 중국 옛날 그랬대. 그래서 황제들이 태산 올라갈 적에 그 좀 계단이 엄청 많아요. 처음부터 위에까지 전부 계단입니다. 근데 전부 다 가마를 다 올라가는데 강희 황제 걸어 올라갔다더라고. 강희 황제는. 제가 그거를 걸어서 내려와 봤습니다. 올라갈 때 케이블을 타고 내려올 때는 처음부터 걸어서 내려오면서 주위에 있는 그 바위에 있는 글씨를 다 찍고 왔어요. 다 찍었는데 제가 유튜브에 있습니다. 태산 보면은 제가 전부 다 그 태산 주변에 전부 촬영해 놓은 거 다 있습니다. 글씨 엄청 많습니다. 그걸 그때 촬영 다 하고 왔거든요. 왔는데 그 다 하고 내려오니까 5시간 반 걸립니다.
내려오는 7412개라네.
내려오는데. 7,000?
7412개.
12계단이? 어제 내가 봤는데 7,412계단 이름.
몇 개다?
12계단. 그래. 근데 이 태산에 가면요, 바위마다 글자 없는 바위가 없습니다. 다 새겨놨어요. 모택동 글씨가 많습니다. 가보면. 그래서 여기 이제 그 경석곡은 제가 가봤고요. 그 이제 산동에 그 보면 산동성 태산, 태산이 1545m입니다.
높네.
아니, 이게 우리나라 그 뭐, 저 오대산하고 비슷합니다.
높지 않다 근데.
오대산 비슷한데 산동성이 우리나라보다 땅이 넓거든요. 산동성 자체가. 근데 산동성 거기에 산이 이거 하나뿐입니다.
산 하나밖에 없으니까.
예. 그러니까 산동성 있는 사람들은 물론 바다 못 보고 죽은 사람도 많지만 산 구경도 못하고 죽은 사람 엄청 많습니다. 산이 어떻게 생긴지 모릅니다. 비행기 타고 1시간 가보세요. 전부 다 밭입니다. 전부 다 1시간을 가도 전부 다 옥수수 밭뿐입니다. 산은 태산 하나뿐이니까 여기 가면. 그 넓은 우리나라 5대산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딱 맞아. 우리나라 전체에 5대산 하나뿐이다. 산 하나도 없고 전부 들판이고. 그래 생각해 보면 딱 맞아요. 근데 여기에 이제 그 경석곡 가면요. 그 암벽 위에 글 한 장 한 50cm 됩니다. 50cm 되는데 제일 처음에 제가 우리 그 은사님하고 이게 처음에 가봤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뒤에 딱 두 번을 더 갔습니다. 이게 두 번 더 갔는데 글자 크게 44행 2799자로 이게 금강경을 써놨어요. 그 쓰고 그 전부 다 좀 새겼습니다. 바위가 이 그냥 산에 있는 바위고 내가 있잖아요. 내 물 내려오는 계곡에 바위가 엄청 넓어요. 넓은데 거기에 글자를 다 써놔요. 우리 옛날에 거기에 안에 글자 위에 앉아가 글자도 만지고 했는데 지금은 그거 안 되더라고요. 가보니까. 처음 갔을 때는 우리 그 안에 들어가고 글자 위에 뭐 앉아가 글도 뭐 만져보고 그 사진 찍고 했는데 지금 가니까 그 저건 이제 뭐랍니까? 그 담벼락 비슷하게 해놔가지고 거기서 보게끔만 돼 있더라고요. 그다음 백국은 제가 이제 안 가봤습니다. 안 가봤는데, 그거 제가 이제 그걸 제가 그 뭐 거의 조사해 올려놨거든요. 그러니까 산동성 경석궁은 원필입니다. 글본 원필입니다. 근데 백구곡에 있는 글씨는 방필이래요. 제가 이거 뭐 경석곡은 제가 알겠는데 백구곡은 제가 잘 모릅니다. 다음에 시간 나면 한번 좀 가봐야 되겠습니다.
자, 종합적으로 말하면 방서는 필묵이 온화하고 조용하며 간결함을 으뜸으로 삼으며 웅장하고 우아한 것은 그 다음으로 친다. <laughs> 이거 봐요. 웅장하고 우아하는 것을 우리가 제일 쳐야 되는데 온화하고 조용하며 간결함을 으뜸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. 그 다음 웅장하고 우아한 것을 그 다음으로 친다. 만약 필력을 길려 기필과 수필 그리고 방향전환을 정밀하게 할 수 있다면 정신과 풍채가 온화하고 기운이 절묘함을 나타낼 수 있다 이랬습니다. 이게 이제 방서입니다. 그래서 방서 우리가 이제 궁궐의 편액 같은 큰 거 있잖아요. 편액. 그게 이제 방서인데, 필묵이 온화하고 조용하며 간결함을 으뜸으로 치고 웅장하고 우아한 것은 그 다음으로 친다 이 말씀이에요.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중국 여행 그 12월 달 그때 갈 때 경석고 태산을 걸고 일단 구원함을 제가 다 넣어놨습니다. 넣어놨는데, 이거 저 태산 한번 가볼 만합니다. 태산 그거는 뭐 어차피 우리는 그 태산을 케이블카 타고 케이블카 타고 내려와야 되네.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그 위에 올라가 보면 또 엄청납니다. 그 뭐예요? 바위의 글자들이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하고 그 중국 그 태산의 제일 입구에 가면은 중국 서법 보고라는 이게 저게 딱 비석이 있습니다. 예, 중국 서법 보고 일어났습니다. 그만큼 그 옛날부터 그 현 시대까지의 모든 사람의 글씨가 거기 다 있습니다. 하여튼 가볼만 합니다. 태산은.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공자사당 또 가볼만, 왜냐하면 거기 가면은 한나라 때의 예서비는 거기 다 있습니다. 한나라 예서비는 다 거기 있고, 그 다음에 서안의 비림에 가면은 중국의 유명한 우리 법첩의 비석들은 거기 다 있습니다. 서안 비림에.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법첩 이래 보는 거하고요, 실물 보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정말 틀립니다. 정말 틀립니다. 저는 처음에 이 90년도, 89년도 우리 갔을 겁니다. 89년도 12월 달인가 가가지고 90년도 우리가 북경에서 이제 새해를 맞았는데, 그때 우리 은사님하고 우리가 중국 32일을 돌았습니다. 32일 동안 여행했습니다. 중국 전역을 싹 다 돌았어요. 거의 다 돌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때 기획문을 썼거든요. 기획문을 썼는데, 그걸 제가 다음에 그 복사를 여러분들 갖다 드릴게요. 32일 동안의 기획문을 다 썼습니다. 써가지고 그 서법, 서통에다가, 두 회차에 이제 상하로 나누어 내는데, 아, 그 정말 그때 그 관계가, 그건 뭐 중국 우리가 그때 국교 수립되기 전이거든요. 수립되기 전에 갔으니까 정말 관계무량했습니다. 정말 그 다음에 우리 여행 아니고 중국 정부 초청을 갔습니다. 중국 문화부에서 우리 은사님을 초청해 가지고 우리가 그때 팀을 짜갔는데, 아, 그때 대접 엄청났습니다. 그 공항에 도착하면은 그 공항도 성장이 마중 나옵니다. 성장이 마중 나오고 성장이 그날 저녁 만찬을 베풀고, 그다음 우리 그 떠나면은 우리가 만찬을 베풀고, 이런 식으로 22개 도시를 갔습니다. 22개 도시를 돌았으니까 30일 동안. 하여튼 저 북쪽부터 그 내몽고, 내몽고 가면 대동이라는 데 가면은 운강석굴이 있습니다. 거기부터 북쪽, 거기서 북경을 해서 남쪽에는 그 베트남 국경까지 갑니다. 거기까지 가고, 그다음 서쪽으로는 그 티베트까지 갔습니다. 티베트까지 가고, 하여튼 엄청 돌았어요. 그 32일을 여행했으니까 뭐. 그리고 그때 제가 참 처음 가서 길가에 좀 간판 다 글씨잖아요. 지금은 좀 컴퓨터를 많이 바꿔놨는데 그때는 전부 다 손으로 쓴 글밖에 없었습니다. 그것만 쳐다봐도 공부 실컷 하고 왔어요. 지금도 아직까지 가면은 글씨 그런 거 보는 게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그 청도에서 한 2시간 가면은 그 임기라는 동네 있어요. 중국 발음이 린인데 임기라는 동네 가면은 서법 광장이 있습니다. 그거는 그 안에 작품이 3,000점이 넘습니다. 광장에 작품 돌에 새겨놓은 것이 3,000점이 넘습니다. 그걸 제가 4시간인가 그것 안에 전부 다 구경 다 했어요. 엄청납니다. 그래갖고 거기서 태산 또 다시 가고, 태산에서 공자 이제 사당, 그 다음에 이제 그 임기란 동네 가면 왕희지 그 뭐랍니까, 고향, 왕희지 고향이거든. 거기가 왕희지 옛날 살던 집이 있습니다. 고거라고. 왕희지 고거에도 그 있고, 하여튼 그래가지고 고래 일정 짜고 거기서 바로 이제 저 어디입니까? 용문석굴, 용문 이십품, 우리 한글 해서 용문 이십품 있는 용문석굴. 거기서 좀 더 가면 이제 서안의 비림. 그런 식으로 일정 짜면은 여행 같은 재밌을 겁니다. 그거는 다음 제가 일정표 나오면은 말씀드리라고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